안녕하세요. 여기는 제주살롱입니다. 저는 제주살롱에서 책방 지키고 있는 북집사예요. 네, 이번 달에도 이달의 책을 소개하려고 찾아왔는데요. 이번 달부터 이달의 책의 소개 형식을 조금 바꿔볼까 해요. 매달 2권에서 3권 정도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이번 달부터는 한 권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왜냐하면 제가 책 소개를 조금 길고 진지하게 하다 보니까 너무 영상이 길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책 한 권에 좀 집중해서 소개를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또 한편으로는 소설이나 에세이 외에도 철학 도서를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 그래서 이달의 책하고는 별도로 철학을 소개하는 컨텐츠를 제작해서 따로 영상을 올릴까 하고요. 그렇게 해서 한 달에 2번 정도 영상을 업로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계속 지켜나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앞으로 그렇게 해보도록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번 5월달 이달의 책은 한 권만 우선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달의 책으로 소개해드릴 책은요, 폴 오스터의 바움가트너입니다. 발간된 지 얼마 안 됐고요. 폴 오스터의 유작이라는 면에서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는 책이죠. 폴 오스터는 미국을 대표하는 아주 유명한 작가이면서 대중적으로도 평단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았던 그런 작가이기도 하죠. 국내에도 꽤 많은 팬층을 거느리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저는 폴 오스터의 저작을 많이 탐독해서 읽어보지는 않았지만 최근에 유작이 출간됐다고 해서, 그러니까 돌아가시기 전에 집필한 소설이죠. 마지막 소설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그래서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소설의 내용이 죽은 아내와 관련된 상실의 경험을 다루고 있다고 해서 제가 최근에 죽음이나 상실 이런 것들에 관심이 좀 많다 보니까 그래서 읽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많은 작가님들이 추천을 하기도 해서 주저하지 않고 읽어보게 되었고요. 읽고 나서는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꼭 해줘야겠다 라는 마음으로 들고 오게 되었습니다. 우선 폴 오스터의 유작이라는 측면에서 작가 폴 오스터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지 않을 수가 없겠는데요. 미국 문학을 대표하는 베스트셀러 소설가이자 에세이스트, 시인, 번역가, 시나리오 작가라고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1947년 미국 뉴저지주의 폴란드계 유대인 가정에서 태어났다고 하고요. 문학을 전공했고 미국의 각종 문학상을 휩쓸면서 평단의 주목을 받기도 했고, 그러면서도 대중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은 베스트셀러 소설들을 많이 출간했어요. 특히나 국내에서는 뉴욕 3부작이 많이 알려져 있죠. 말라르메나 사르트르 같은 철학자 예술가들의 작품도 번역을 했다고 하네요. 말년에 투병 중에 죽음을 예견하면서 이 작품을 집필하게 되었고, 작년에 4월 30일에 향년 77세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 소설의 제목 바움가트너는 소설의 주인공의 이름이거든요. 10년 전에 아내를 잃고 상실감을 안고 살아가는 노교수 바움가트너를 통해서 애도와 그리움, 기억과 현재, 시간의 흐름과 삶의 의미를 내밀한 시선으로 그려낸 소설이라고 소개되어 있습니다. 바움가트너가 주인공의 이름이기도 하지만 정원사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도 하거든요. 이 정원이 의미하는 바가 기억의 정원, 그러니까 아내와의 어떤 추억이라든가 어렸을 때 가족과의 기억이라든가 그런 기억의 정원을 의미한다고 할 수가 있겠고, 그 기억의 정원 속에서 자신의 삶의 다양한 측면들을 들여다보는 그런 소설이고, 이 소설은 노교수의 말년의 시점으로부터 시작이 되긴 하지만 이 소설의 재밌는 점이 소설 속에 소설이 많이 등장을 한다는 점인데, 여기서 주인공의 아내가 번역가로 등장을 하거든요. 그리고 아내가 죽은 이후에 아내가 쓴 일기가 발견이 되는데 그 일기가 한편의 소설과 같아요. 그러니까 주인공과 만나서 연애를 하던 시절에 일기도 있는데 그것이 한편의 단편 소설과도 같아요. 그리고 주인공이 예전에 가족들을 추억하면서 쓴 글도 별도의 한편의 단편소설 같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소설 속에 단편소설 몇 편이 배치가 되어 있는 재미있는 형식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 작품을 소개하는 소개 문구에 이 소설을 기억의 정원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기도 하고, 이 소설을 번역한 정영목 번역가님은 소설을 하나의 나무에 비유를 해요. 큰 나무가 있고 그 안에 잔가지들 있잖아요. 그 잔가지들이 이 소설 속의 소설을 의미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그 잔가지들이 만나서 하나의 나무를 이루고 그 나무의 그늘에서 쉬는 사람을 독자에 비유하는 그런 평을 남겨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기억의 정원이기도 하고 한편의 나무와도 같은 이 소설은 그런 읽는 재미가 있고요. 그리고 또 소개 문구를 이어서 읽어보자면, 폴 오스터가 평생 동안 다뤄왔던 주제인 글쓰기와 허구가 만들어내는 진실과 힘, 그리고 우연의 미학에 대한 사유를 간결하고 섬세하게 집약하고 있다.
여기에 보면은 진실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거든요. 소설이 허구잖아요. 허구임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가 보는 현실, 우리가 경험하는 현실보다 더 진실 같은가? 진실이란 도대체 무엇인가? 진실과 사실은 어떻게 다른가? 이런 약간은 철학적인 질문, 주제와 관련된 이야기도 많이 등장을 해요. 그래서 이 소설을 통해서 진실에 대한 탐구를 하고 있기도 하고, 그렇다면 삶의 진실이란 어디에 있는가? 이런 질문들이 등장을 하면서 아내가 죽고 난 이후임에도 불구하고 이 소설 속의 주인공 바움가트너는 계속 아내와 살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거든요. 그렇다면은 아내가 죽었다는 그 사실만이 진실인가? 내가 아내와 같이 살고 있다는 느낌이 더 진실에 가까운 것은 아닌가? 이런 이야기가 등장을 하기도 합니다. 굉장히 재미있는 생각이죠. 어떻게 보면 굉장히 문학적인 상상력이기도 하지만 철학적인 질문 같기도 한 이런 생각은 이 소설의 주인공 바움가트너가 철학 교수이기 때문이기도 해요. 주인공, 즉 철학 교수가 말하는 철학에 대한 이야기, 특히 주인공이 전공한 현상학, 메를로 뽕띠라는 철학자가 나오는데 그의 철학에 관한 이야기도 많이 나와요. 물론 전문적인 철학 이야기는 아니지만 굉장히 문학적인 상상력을 동반하는 철학적인 질문이고 이야기이겠지만 어쨌든 주인공의 그런 철학적인 사유를 잠깐 잠깐 들여다보는 재미도 있는 그런 소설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읽는 재미가 있는 소설이다. 소설 속에 소설이 있는 형식적인 측면의 재미, 그리고 철학적인 사유를 들여다볼 수 있는 재미, 죽음과 상실을 통해서 삶의 의미에 대해서 되새겨보는, 그리고 나와 타인 간의 관계, 나와 세계와의 관계라는 측면에서 삶의 의미를 또 찾아볼 수 있는 그런 의미 있는 소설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대작가가 죽기 전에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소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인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삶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는 이런 깊은 사유들이 하나의 소설에 집약되어 나타나 있다는 측면에서 그것만으로도 읽어볼 만한 가치가 있는 소설이고 추천할 만한 이유가 있는 소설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소설의 줄거리는 간단합니다. 주인공의 아내가 사고로 떠나고 난 10년 뒤의 시점에서 소설이 시작되는데요. 주인공이 이제 나이가 많이 들어서 혼자 살기가 쉽지 않은 그런 일상들을 영위해 나가고 있는데, 아내가 떠난 지 꽤 됐음에도 불구하고 주인공은 아내를 잊지 못하고 있다는 자신을 문득문득 일상 속에서 자꾸 발견하게 돼요. 그리고 혼자서는 살아갈 수 없다는 한계를 느끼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주변 사람들을 돌아보고 나에게 어떤 사람들이 남아있고 내가 누구와 관계하고 누구와 교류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가볍게 접촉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 조금 깊은 관계가 되는 여성의 이야기도 등장을 하고, 그런 와중에 자신의 과거에 대해서 회상하기도 하고, 그렇게 방황을 하는 삶을 지내다가 어느 순간 그동안 건드리지 않았던 아내의 방을 정리하면서 아내의 일기들, 아내가 쓴 글들을 들여다보다가 삶에 대한 새로운 의욕을 느끼게 돼요. 그리고 주변 사람의 소중함에 대해서 다시금 생각해보게 되고, 그런 생각과 경험들을 겪는 와중에 생전에 아내가 발간했던 시집 한 권이 있는데 그 시집을 읽은 어떤 대학원생이 아내가 남긴 출판되지 않은 글을 읽어보고 싶다라는 요청이 있게 돼요. 그래서 그 학생과의 만남을 준비하면서 이 주인공의 삶이 다시 또 새로운 전기를 맞게 되는 그런 과정으로 흘러가는 이야기입니다. 설명을 하다 보니까 어떤 소설이 떠오르냐면 제가 작년에 추천했던 언어의 무게라는 소설이 있거든요. 그 소설도 죽음과 관련된 이야기인데 주인공이 죽음에 맞닥뜨렸다가 다시 되돌아오면서 삶의 의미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면서 주변 사람들을 끊임없이 만나러 다니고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삶의 의미, 삶의 진실은 과연 어디에 있는가를 다시 한번 나이가 들어서 생각해 보게 되는 그런 이야기인데, 그 주인공의 여정과 바움가트너의 여정이 굉장히 비슷해요. 소설의 구체적인 줄거리와 사건은 다르지만 주인공이 삶을 다시 한번 살게 된다는 그런 의미에서는 굉장히 흡사한 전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소설하고도 같이 읽어봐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읽으면서 떠올랐던 다른 소설이 있는데 이미 많은 분들에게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는 소설이죠. 존 윌리엄스의 스토너란 소설인데 그 소설도 마찬가지로 노년의 어떤 남성의 이야기면서 스토너라는 소설의 주인공 스토너도 이 소설처럼 교수거든요. 스토너는 문학 교수인데 그 소설도 마찬가지로 스토너가 말년에 과거를 회상하고 현재의 삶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는 그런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스토너란 소설도 같이 읽어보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한 편의 소설이 떠오르는데 제가 얼마 전에 추천드렸던 줄리언 반스의 우연은 비껴가지 않는다.
거기도 마찬가지로 주인공이 교수로 등장을 하네요. 거기서는 이제 엘리자베스 핀치라는 여성 교수가 등장을 하는데, 거기에도 철학적 사유가 조금 담겨 있으면서, 그래서 이 소설들이 줄거리는 각각 다 다른데 주인공이 삶을 돌아보면서 삶의 의미와 진실에 대해서 깊이 사유하고 탐색한다는 그런 측면에서 소설의 전반적인 분위기와 톤이 매우 유사하고, 그리고 또 제가 말씀드린 이 소설들이 다 소설 속에 소설이 등장을 해요. 과거를 회상하는 일기가 등장하기도 하고, 소설 속의 주인공이 소설을 집필하기도 하고, 혹은 에세이를 쓰기도 하고, 형식면에서도 굉장히 비슷한 지점을 가지고 있네요. 삶의 의미란 무엇인가라는 거대한 질문 앞에 여러 가지 생각들을 같이 주인공과 함께 나눠볼 수 있다. 무엇보다 제 취향에 맞는 소설들이라서 혹시나 저와 취향이 비슷하신 분이라면 다른 소설들도 굉장히 재미있게 읽으실 수 있을 것이고, 거꾸로 그 소설들을 읽은 경험이 굉장히 좋으셨으면 이 소설도 너무 괜찮으실 거예요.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정말 좋은 소설은 소설을 읽는 과정에서 뿐만 아니라 소설을 다 읽고 난 다음에 남는 여운과 그리고 그 이후에도 계속 생각이 나는 그런 소설들이 좋은 소설이 아닌가 싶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제가 이번에 이달의 책으로 추천드리는 바움가트너나 아까 말씀드렸던 스토너 혹은 우연은 비켜가지 않는다와 같은 소설들이 굉장히 큰 울림을 주는 소설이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제가 폴 오스터의 작품에 대해서는 그 명성만 듣고 제가 제대로 읽어본 소설이 거의 없어서 이 소설을 읽으면서 제가 그동안 들어왔던 이 작가의 명성이 과장된 것이 아니었구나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다른 작품들도 읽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어요. 특히나 이 소설의 주제도 주제지만 모든 소설가가 각자 자기만의 문체가 있잖아요. 이분도 독특한 자신만의 문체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한 문장이 굉장히 깁니다. 간결하게 쓰는 그런 스타일보다는 만연체라 그러죠. 굉장히 수식이 많고 설명이 굉장히 풍부한, 묘사가 다양한 그런 만연체 스타일의 문체를 가지고 계시고, 근데 그 표현들이 너무 장황하거나 번잡스럽다는 느낌보다는 사건이나 인물의 어떤 측면을 굉장히 잘 부각해 준다 그럴까요? 그 의미를 아주 풍부하게 잘 드러내는, 그래서 문장이 길지만 읽기 힘들지 않은 잘 읽히는 그런 문체를 가지고 계시고요. 그리고 작가마다 세상에 대한 인간에 대한 태도란 게 있을 텐데, 예를 들면 줄리언 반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시니컬한 냉소적인 태도를 가지고 계시고, 스토너의 존 윌리엄스 같은 경우에는 아주 치열한 그런 태도를 가지고 있는데, 폴 오스터는 뭐랄까요? 아주 솔직하다 그럴까요? 무언가를 묘사할 때는 풍부하게 설명하지만 세상과 인간을 바라보는 시선은 아주 솔직하고 직설적이에요. 그래서 굳이 아름답게 포장하려고 하거나 너무 비관적으로 폄하하거나 그렇지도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를 보고자 하는 그런 진실한 태도를 가지고 있고, 삶과 인간에 대한 진실한 태도 속에서 어떤 의미를 발견해내려고 노력하는, 그래서 솔직하고 겸손한 시선을 가지고 있지만 그 가운데서 삶의 깊은 성찰을 길어 올리려고 하는 그런 안간힘들이 매우 아름답게 보입니다. 특히나 이 작품이 유작이기 때문에 그런 삶을 바라보는 깊은 성찰을 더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 특히나 여기서 번역가가 그런 삶의 성찰을 잘 보여주는 문장으로 언급한 부분이 있는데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떤 부분이냐면 주인공 바움가트너의 아버지가 주인공을 낳았을 때 그때 자신의 감회를 말하는 부분이거든요. 그에게는 엄숙하지만 의기양양한 순간, 평생 다른 어떤 때와도 다른 시간이다. 감정의 큰 파도가 일어 정신이 강인하고 때로는 마음마저 차갑고 단단한 이 남자를 삼킨다. 그의 내장에서 대양이 일렁이다 목구멍을 타고 올라오며 그 자신으로부터 그를 끌어내고 그 순간 그는 자신이 얼마나 작은지 깨닫는다. 우주를 구성하는 다른 수많은 작은 것들과 연결된 작은 것. 잠시 자기 자신을 떠나 삶이라는 둥둥 떠다니는 거대한 수수께끼의 일부가 된 느낌이 얼마나 좋은지. 근데 이게 어떤 부분이냐면 바움가트너의 아버지가 굉장히 야망이 있는 분이었는데 그 야망들이 계속 좌절이 돼요. 그러면서 굉장히 비관에 빠져 있다가 아들을 처음 낳고 나서 겸손한 마음이 되면서 삶을 비관하기보다는 수수께끼라고 얘기하면서 그 수수께끼인 삶이 오히려 반갑다고 얘기하는 장면이거든요. 그러니까 삶을 뭐라고 단정짓지 않고 삶을 신비롭게 바라보면서 그 신비에 내가 동참해가는 느낌이 좋다. 어떻게 보면 이 문장이 이 소설 전반에 깔려있는 삶에 대한 작가의 시선을 대변해 준다고 볼 수가 있겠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솔직하고 겸손한 그런 시선을 통해서 삶의 의미를 성찰하는 그런 부분인데, 우주를 구성하는 다른 수많은 작은 것들과 연결된 작은 것, 잠시 자기 자신을 떠나 삶이라는 둥둥 떠다니는 거대한 수수께끼의 일부가 된 느낌이 얼마나 좋은지. 근데 이 문장은 두고두고 곱씹어 보면 좋은 문장인 것 같아요. 나는 굉장히 작은 것에 불과하지만 그 작은 것들이 모여있는 우주 속에서 다른 작은 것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 얼마나 의미 있는지. 그리고 삶이라는 것은 수수께끼이고 신비로운 것인데, 그래서 삶이 내 맘대로 되지 않아서 답답할 수는 있겠지만 그런 신비로운 수수께끼 같은 삶이, 그런 삶에 나를 내던지는 것이 그 자체로 좋지 아니한가. 근데 이런 느낌이나 깨달음은 조금 여러 가지 삶의 풍파를 겪고 어느 정도 성숙한 인격이 됐을 때 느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아닐까 싶어요. 삶이란 굉장히 힘들고 고통스럽고 무서운 것이지만 그것을 겸허하게 받아들이면 삶은 또 여러 가지 풍요로운 기회와 만남들을 우리에게 열어주기도 하죠. 여러분도 같이 이 문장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고요. 다른 문장도 제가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삶은 위험해요, 메리언. 언제라도 어떤 일이든 일어날 수 있죠. 선생님도 그걸 알고 나도 그걸 알고 모두가 그걸 알아요. 모른다면 뭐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 것이고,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다면 완전히 살아있는 게 아니죠. 로마 시대 격언에 그런 말이 있어요. 메멘토 모리라고, 죽음을 기억하라 라는 말인데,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말인데, 여기서 주인공의 아내가 갑작스럽게 생을 마감하거든요. 그렇듯이 우리 삶에는 갑작스럽게 죽음이 찾아올 수도 있죠. 그렇다는 것을 우리가 계속 알고 있어야, 평상시에도 계속 그것을 떠올릴 수 있어야, 여기서 얘기하는 주의를 기울일 수 있어야 그만큼 지금의 삶이 소중하고 지금의 삶의 의미를 내가 살아있게 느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 걸 얘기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역설적이게도 죽음은 삶을 살아있게 하는 친구와 같은 것이다 라는 그런 말을 철학자들이 하기도 하죠. 사람들은 죽어요. 젊어서 죽고 늙어서 죽고 58에 죽고, 다만 나는 애나가 그리워요. 그게 전부예요. 애나는 내가 세상에서 사랑한 단 한 사람이었고 이제 나는 애나 없이 계속 살아갈 길을 찾아야 해요.
자신에게 소중한 사람이 죽었을 때, 소중한 사람을 잃었을 때의 절망감과 그 상실감이 얼마나 어마어마한 것일까라는 것은 상상만으로도 무서운데 경험을 하게 되면 어떤 것일까요? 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 것들을 떠올리면 주변에 있는 사람이 더욱더 소중하게 느껴지게 되겠죠. 그런 작은 깨달음들을 이 소설이 가져다 주는 게 아닌가 싶고요. 외로움은 사람을 죽여요. 주디스. 그건 사람의 모든 부분을 한 덩어리씩 먹어치우다 마침내 온몸을 삼켜버려요. 다른 사람들과 연결되지 않는 사람에게는 삶이 없는 것과 같죠. 운이 좋아 다른 사람과 깊이 연결되면 그 다른 사람이 자신만큼 중요해질 정도로 가까워지면 삶은 단지 가능해질 뿐 아니라 좋은 것이 돼요. 네, 제가 이 다른 사람과 연결되는 그런 관계, 그런 느낌에 대해서 예전부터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지금 시대가 외로움의 시대, 고립의 시대이기도 해서 더욱더 그런 얘기들을 제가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꼭 옆에 물리적으로 같이 있어야 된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옆에 있어도 연결되지 않는 그런 느낌이 들 때가 많죠. 그런 느낌이 들 때가 훨씬 더 외롭게 느껴지는데, 혹은 반대로 멀리 있어도 연결되어 있는 느낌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친구나 사람들이 있죠. 이를테면 가족과 같은. 그래서 지금과 같은 시대에는 이렇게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는 그런 경험이 굉장히 중요할 텐데, 그래서 핸드폰과 같은 그런 개인 매체가 사람들 간의 연결을 끊어내고 있는 것 같아서 제가 그 부분을 굉장히 안타깝게 많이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도 외로움은 사람을 죽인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다른 사람과 연결될 수 있는 그런 관계, 그런 경험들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노력하는 삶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소설의 주인공 바움가트너도 그런 노력을 계속 해나가고 있고, 그런 노력에 대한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마지막으로 한 문장만 더 읽어보도록 할게요. 어떤 사건이 진실로 받아들여지기 위해서는 실제로 진실이어야 할까? 아니면 설사 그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 해도 어떤 사건의 진실성에 대한 믿음이 그것을 진실로 만드는 것일까? 진실과 사실의 차이에 대해서 얘기하는 부분이기도 한데, 이 부분과 관련돼서는 제가 또 추천드린 책이 있었는데, 작년에 발간돼서 화제가 됐던 소설인데 트러스트라는 믿음이라는 소설의 제목도 진실과 조금 관련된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것을 믿을 수 있을까가 곧 진실에 해당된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 그 소설은 하나의 사실적인 이야기를 여러 가지 관점에서 다루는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겠고, 그 각각의 다른 관점의 이야기들이 어떤 것이 더 진실에 가까운가 라는 질문을 던지는 그런 재밌는 소설이거든요. 사실을 안다고 해서 그 사실이 진실을 말해주지는 않아요. 어떻게 보면 진실이란 사실에 대한 해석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어떤 해석이 더 진실에 가까운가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아내가 죽고 난 이후에도 계속 아내와 살고 있는 그 느낌의 경험이 더 진실에 가깝고, 그래서 아내가 죽었다는 객관적인 사실이 아내와 같이 살면서 대화하고 있는 듯한 그런 주인공의 경험을 봤을 때 어떤 것이 더 진실에 가까운가, 이런 얘기를 좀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삶의 진실은 어디에 있는가, 이런 조금은 막연하지만 중요한 질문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고, 이 소설에서는 그러한 삶의 진실이라는 것이 나는 작고 약한 존재지만 다른 사람과의 연결됨 속에서 삶의 진실, 의미를 찾아볼 수 있지 않겠는가 라고 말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단순하게 얘기하자면 그것이 폴 오스터라는 대작가가 죽기 전에 성찰한 삶의 의미이면서 허구를 통해서 진실을 말하는 소설이 말하고자 하는 삶의 진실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장황하게 설명드렸지만 결국에는 꼭 읽어보시라 라는 그런 추천의 말로 이 소설에 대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달의 책 소개는 이렇게 마치고요. 다음에 철학과 관련된 책 소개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감사합니다.